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단어 보도록 할게요. 자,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자, 첫 번째 단어는 know입니다. Know는 동사로 알다죠. 자, 그 다음에 high는 형용사로 높은, 그 다음에 부사로 높이. 이 높이는요, 높이가 몇 미터이다 라고 할 때 그 높이는 명사이고요. 아, 이 빌딩은 높이 올라갔네 라고 하는 그 부사의 높이입니다. 자, 반대말은 low죠. low, 낮은이라는 형용사고요. 자, light 하게 되면 형용사로 밝은, 그럼 반대말은 그쵸, dark, 어두운. dark 이거 앞에서 배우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벼운 이란 뜻도 갖고 있죠. 그럼 가벼운의 반대말은 heavy, H A, H E A V Y죠. 이것도 앞에서 배우셨고요. 자, 무거운이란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이 light은 명사로 불빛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Know, high, light. 자, know 하면 알다. 자, high 하면 형용사로 높은, 부사로 높이. 자, 그 다음에 light 하면 형용사로 밝은, 가벼운, 명사로 불빛. 자, 명사로 불빛, 형용사로 밝은, 가벼운은 light. 형용사로 높은, 부사로 높이는 high. 자, 알다는 know. 자, know 알다 어떻게 써요? K-N-O-W. 자, high 형용사로 높은, 부사로 높이. H-I-G-H. 자, 이 high는 재밌게도 H로 시작하고 H로 끝나죠. 자, 그 다음에 light은 형용사로 밝은, 가벼운, 그 다음에 명사로 불빛은 어떻게 써요? L-I-G-H-T. 자, night이에요. night은 밤이고요. 그렇게 되면 그거의 반대말은 day, 낮이라는 뜻이죠. day. 이거 앞에서 배우셨어요. 자, right이에요. Right은 형용사로 올바른. 그럼 반대말은 뭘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그렇죠. wrong. W-R-O-N-G. 틀린이라는 형용사였죠. 자, 그 다음에 이 right은 명사로 오른쪽. 그럼 반대말은 뭘까요? 그렇죠. left, L-E-F-T. 그래서 이거는 왼쪽이라는 뜻이죠.
Left. 자, 그 다음에 이 right은 부사로 바로란 뜻이 있어요. 그러면 이 right은 형용사, 명사, 부사가 다 된다는 얘기죠. 자, weather예요. weather는 명사로 날씨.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Night, light, weather, weather, right, night. 자, 그 다음 night은 무슨 뜻이에요? 그치, 명사로 밤. 그 다음에 light 하면 형용사로 올바른, 명사로 오른쪽, 부사로 바로. 그 다음에 weather는 날씨. 자, 날씨는 weather. 형용사로 올바른, 명사로 오른쪽, 부사로 바로는 right. 밤은 night. 자, night 밤 어떻게 써요? Night. 자, right 형용사로 올바른, 명사로 오른쪽, 부사로 바로. Light. 자, weather 날씨. Weather. 자, 그 다음 hot이에요. Hot은 형용사로 더운, 뜨거운. 그럼 반대말은 그렇죠. Cold 추운. cold. 이거 앞에서 배우셨습니다. 자, 여러분 더운은 언제 쓰시는 거예요? 그렇죠. 날씨, 기온에서 높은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더운이고 그 다음에 뜨거운은 언제 써요? 사물의 온도가 높을 때를 우리가 뜨거운이라고 씁니다. 자, 이거 달라요. 그래서 더운 날씨라고 하고 뜨거운 커피라고 하죠. 근데 이거 헷갈려서 쓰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warm이에요. Warm은 형용사로 쓰이면 따뜻한. 그럼 반대말은 cool. 시원한이라는 cool이죠. 그 다음에 동사로는 데우다, 따뜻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 수영하실 때 준비 운동 하신다고 하지만 warm up 한다라고 하죠. 이게 몸을 데워서 찬물에 들어갔을 때 심장마비가 일어나거나 하지 않도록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warm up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sunny예요. Sunny는 형용사로 햇빛이 나는이고요. 자, 얘는 어디서 왔냐면 sun, sun, 명사로 태양이라는 거고 앞에서 배우셨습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Hot, warm, sunny. 자, hot은 무슨 뜻이다? 더운, 뜨거운. Warm 하면 형용사로 따뜻한, 동사로 데우다, 따뜻하게 하다. 자, sunny는 햇빛이 나는. 자, 햇빛이 나는은 sun, sunny. 형용사로 따뜻한, 동사로 데우다, 따뜻하게 하다는 warm. 더운, 뜨거운은 hot. 자, hot, 더운, 뜨거운은 hot. 자, warm, 형용사로 따뜻한, 동사로 데우다, 따뜻하게 하다. warm. 자, sunny, 햇빛이 나는. sunny. 그 다음 cool이에요. 우리 바로 앞에서 warm 보면서 보셨죠? 형용사로 서늘한, 시원한, 멋진. 자, 여러분, 원래는 서늘한, 멋진으로 아마, 그러니까 서늘한, 시원한으로 옛날 학교 다니실 때 배우셨을 거예요. 근데 요새는 이 서늘한, 시원한이라는 뜻보다는 멋진 뜻으로 더 많이 씁니다. cool을. 그 이유가 여러분 성격이 시원시원하고 생긴 게 시원시원하면 어때요? 멋지죠? 그래서 멋진. 자, 반대말은 뭐다? 조금 전에 배우셨던 warm. warm, 따뜻한이란 뜻이죠. 자, 여러분 그 다음에 snow예요. Snow는 동사로 눈이 내리다, 명사로 눈이란 뜻이고요. Cloudy. 자, cloudy는 형용사로 흐린. 엄밀히 말하면 구름이 낀이죠. 근데 이제 구름이 끼면 흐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흐린으로 쓰시는 거고, 얘는 어근이 뭐냐면 cloud. Cloud는 명사로 구름이죠. cloud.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Cool, snow, cloudy. 자, 여러분 cool하면 무슨 뜻? 서늘한, 시원한, 멋진. 자, snow 동사로 눈이 내리다, 명사로 눈. 자, cloudy 흐린. 자, 흐린은 cloudy. 동사로 눈이 내리다, 명사로 눈은 snow. 자, 서늘한, 시원한, 멋진은 cool. 자, cool, 서늘한, 시원한, 멋진 어떻게 써요? cool. 자, 그 다음에 snow, 동사로 눈이 내리다, 명사로 눈은 snow. 자, cloudy, 형용사로 흐린. cloudy. 자, 그 다음 rain이에요. Rain은 마찬가지로 snow와 마찬가지로 동사는 비가 내리다. 그러니까 즉 비가 오다, 명사는 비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Cloudy는 형용사로 바람이 부는. 자, 얘는 어디서 봤냐면 wind, wind, 명사 바람에서 온 거죠. 자, 여러분 명사에다가 접미사 y를 붙이게 되면 뭐가 되냐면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우리 앞에서 뭐 배웠어요? Sun, Y 붙여서 sunny. 자, 그 다음에 cloud에다가 y를 붙여서 뭐가 됐다? Cloudy. 지금 wind, 바람에다가 y 붙여서 뭐가 됐다? Windy. 자, 그 다음에 bread예요. Bread는 명사로 빵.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Rain, windy, bread. 자, rain 하면 무슨 뜻이다? 동사로 비가 오다, 명사로 비. 자, windy 하면 바람이 부는. 자, bread 하면 빵. 자, 빵은 bread. 바람이 부는 windy. 동사로 비가 오다, 명사로 비는 rain. 자, rain 동사로 비가 오다, 명사로 비는 R-A-N, R-A-I-N. 자, 그 다음 windy 바람이 부는 W-I-N-D-Y. 자, bread 빵은 B-R-E-A-D. 자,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발음. 자, 아까 지난 시간에 KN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제가 K가 묵음이라고 했죠. 자, N 사운드는 니은이고요. 자, O는 여기서 O 발음. 어머, W 나왔다. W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반모음. 그럼 여기서 얘가 자음일까요? 모음일까요? 뒤에 보니까 아무도 안 달렸죠? 그래서 이거 단독 발음이야. 그래서 이거는 모음. 그럼 W는 거의가 우 발음 나죠? 네, 그래서 no. 자, H는 무슨 발음? 히읗 발음. 자, I가 나왔죠? GH 앞에 I는 I 해서 이중 모음. 알파벳 철자 발음 나는 대로 I. 그 다음에 I 뒤에 GH는 보통 묵음이에요. 자, 그래서 high. 자, 그 다음에 L 사운드는 리을이고요. I 뒤에 GH니까 I는 이중 모음. 아, E. 자, GH는 뭐다? I 뒤에 GH 묵음. 자, T는 무슨 발음? T끝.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의 받침인데 T는 무성음. 침찍이죠? 그대로 못 들어가. 그래서 티귿은 뭐가 된다? 시옷이 된다. 그래서 light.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No, high, light. 자, 그 다음 N 사운드는 무슨 발음? 니은 발음. GH 앞에 I니까 무슨 발음? 이중 모음. 아, E. 자, I 뒤에 GH는 묵음. 자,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앞에 모음 받침, 한 단계 약화, 시옷. 그래서 night.
자, 여러분, night과 right의 공통점은 뭐예요? 철자가 다섯 개다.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철자가 똑같다. 그러면 발음이 동일하게 나겠죠. 다른 점은 뭐다? 앞에 초성 자음만 다르다. 그것만 바꿔버리시면 돼요. 자, R 사운드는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 I인데 뒤에 GH 나왔으니까 I는 이중 모음. I, E. 자, GH, I 뒤에 GH 묵음. 자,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인데 한 단계 약화, 티귿은 시옷. 그래서 right. 자, 그 다음 W 나왔다. 자, W 반모음. 여기서는 자음일까요? 모음일까요? 뒤에 보니까 모음 EA 나왔죠? 그래서 얘는 뒤에 모음과 합쳐지니까 자음 역할. 자, 여러분, EA는 합쳐서 무슨 발음 된다? 여기에서는 어두운 에 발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TH는 무슨 발음이냐면 기타 발음. 여러분, 기타 발음 무슨 발음? 디귿 발음. 자, E 사운드는 어 발음. 자, R 사운드는 R로 끝나고 그 앞이 모음이니까 정확하게 발음이 나지 않고 앞에 모음만 끌어주면 돼요. 자, 그래서 weather 이렇게 발음이 나죠. 자, 아, 그 전에 여러분, 제가 넘어갔다. 여기 EA가 어두운 에 발음이 됐죠. 그러면 W는 뒤에 모음과 합쳐지려면 자, Y는 회추가인데 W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뒤에 모음이 어두운 모음이면 어두운 모음으로, 뒤에 모음이 밝은 모음이면 밝은 모음으로. 근데 어두운 에니까 W는 뭐가 돼야 되나? 그렇지. 어두운 모음인 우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두 개가 합쳐서 외가 될 거예요. 그래서 weather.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Night, white, weather. 자, 여러분, 이게 R 사운드이기 때문에 입을 동그랗게 모아주셔야 돼요. Right 하셔야지 light 하면 뭐가 된다? 아까 보신 불빛, 가벼운, 밝은 돼요. 단어가 달라지죠? 자, H는 무슨 발음? 히읗 발음. O는 여기서 아 발음의 장모음. 자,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의 받침인데 T는 무성음. 한 단계 약화 시옷. 그래서 hot. 자, W 나왔다. 자, 여기서는 자음 모음. 뒤에 모음이 나왔으니까 여기는 자음 역할. 뒤에 모음과 합쳐질 거예요. 자, 여기서 A는 뒤에 R 발음이 났죠. 그래서 어 발음의 장모음. 그 다음에 R 사운드는 무슨 발음? 앞에가 모음, 뒤에가 자음이니까 정확하게 발음이 나지 않고 앞에 모음을 끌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여기 보면 A가 어 발음의 장모음이었죠. 어는 무슨 발음? 어두운 모음. 그러면 W는 뭐가 돼야 될까? 어두운 모음인 우가 돼야지. 그래서 두 개가 합쳐서 워. 그다음. 그래서 warm 이렇게 발음 나겠죠? 자, S 사운드는 시옷. U는 무슨 발음? 모음이 되면 어 발음. 자, N, N. 동일한 자음이 이웃해서 나왔죠. 그럼 어떻게 된다? 한 번만 발음 나요. N 사운드는 무슨 발음? 니은 발음. 자, Y 나왔어요. Y는 여기서 모음 자음. 뒤에 아무것도 없죠. 단독 발음이죠. 그래서 뭐다? 모음 역할. 자, Y로 끝나고 그 앞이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면 Y는 무슨 발음? 이 발음. 그 다음 S로 시작하고 모음이니까 S는 단독 발음이 아니라 쌍자음 해달라고 제가 그랬죠. 그래서 sunny가 아니라 sunny 이렇게 발음이 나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Hot, warm, sunny. 자, 그 다음에 C는 무슨 발음? 키역 발음. 자, O, O. 동일한 모음이 이웃해서 나왔죠. 합쳐 발음 나면서 여기 뒤에가 L이라는 유성음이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O의 장모음. 자, L 사운드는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 자음으로 끝났죠. 앞에 모음의 받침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L 사운드는 유성음, 무성음 부드럽게 나죠. 유성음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cool. 자, S 사운드는 시옷. N 사운드는 무슨 발음? 니은. 자음, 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붙여주시고 여기서 N 사운드 받침 넣어요? 안 넣어요. 왜 그래요? 뒤에 모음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럼 자음과 모음이 합쳐져야지 하나의 음가예요. N 사운드 받침 들어가면 모음밖에 안 남아요. 자, O는 무슨 발음? 오 발음. W 나왔다. 여기서 W는 자음 모음. 뒤에 아무도 없죠. 단독 발음이죠. 모음 역할. 자, W는 제가 대부분 뭐 된댔어요? 우대요. 이거 비슷한 발음 앞에서 나왔어요. 뭐였지? 맨 처음 시작하는 여기 보시면 no, 여기 OW 나왔죠. 근데 동일하게 나왔죠. 자, 그래서 snow. 자, 합쳐서 같이 보세요. 앞에랑 비교해서. 자, C 사운드는 키역 발음, L 사운드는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넣어주시고 L 사운드의 특징은 뭐다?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에 받침을 한번 더 넣어준다. 그래서 여기 리을 리을 두 번 나왔고요. 자, 여기 O 발음은 아 발음, 우는 여기서 우 발음, D는 무슨 발음? 디귿 발음. 어머, Y 나왔네? 여기서 Y는 자모음. 그죠? 뒤에 아무도 안 나왔죠? 이게 단독 발음이에요. 그래서 모음이고요. Y로 끝나고 그 앞에 이미 모음이 나오게 되면 제가 무슨 발음 난다고 했어요? 이 발음. 그래서 cloudy 이렇게 발음이 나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ool, snow, cloudy.
자, 그 다음에 R 사운드예요. R 사운드는 무슨 발음? 리을 발음. A는 여기서 어두운 에 발음이 나요. 왜냐하면 뒤에 I가 따로따로 발음 나면서 이 발음이 나거든요. 여러분, 이 발음 앞에 나오려면 밝은 애는 못 나와요. 어두운 애가 나와야 됩니다. 자, N 사운드는 무슨 발음? 니은 발음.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rain. 자, W는 무슨 발음? 보기 전에 W는 자음일까요? 모음일까요? 그렇죠. 뒤에가 모음이 나와서 합쳐질 거니까 자음 역할. 자, 그럼 뒤에 I를 먼저 봐야 되는데 여기서 I는 이 발음이에요. 여러분, 이 발음은 어두운 모음일까요? 밝은 모음일까요? 이는 어두운 모음, 밝은 모음 다 가요. 아에다가 이를 붙하면 밝은 에 발음, 어에다가 이를 더하면 어두운 에 발음. 그래서 이거는 알 수 없고요. 여기서는 확률로 들어갈게요. W는 확률적으로 80%가 우 발음입니다. 그래서 우와 이가 합쳐져서 위가 될 거고요. N 사운드는 무슨 발음? 니은. 그런데 뒤에가 자음 D가 나왔죠? N 사운드 받침으로 넣어줄게요. 자, 그럼 D 사운드는 무슨 발음? 디귿 발음. 어머, windy는요. 반모음으로 시작해서 반모음으로 끝나네요. Y는 여기서 자음일까요? 모음일까요? 그쵸? 뒤에 아무도 안 나왔죠? 단독 발음이죠. 모음이고요. Y로 끝났는데 그 앞에 이미 I라는 모음이 하나 나왔죠? 그럴 경우에 Y는 무슨 발음? 이 발음. 그래서 windy. 자, B 사운드는 무슨 발음? 비읍 발음. R 사운드는 무슨 발음? 리을 발음. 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EA는 합쳐서 어두운 애 발음. 앞에도 이렇게 발음 나는 애가 하나 있었어요. 뭐? Weather, EA. 어두운 애 발음 났었죠? 얘 똑같아요. 자, 그래서 어두운 애 발음. D는 무슨 발음? 디귿 발음이고요. 자, D는요, 제가 대부분 받침으로 안 넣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음모음 넣어줄게요. 그래서 bread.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Rain, windy, bread. 자, rain 같은 경우는 R로 시작하니까 입을 동그랗게 모아줘야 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rain이 아니라 rain이에요. 자, 오늘의 퀴즈. Light의 두 개의 뜻 모두 쓰고 각각의 반대말도 써주세요. 자, light이 형용사로 두 개의 뜻이 있었죠. 그거에 각각 뜻을 써주시고 그거에 각각 반대말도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것도 같이 써달라는 얘기예요. 수업을 잘 들으셨으면 충분히 답을 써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